대체불가 중학영문법, 오늘 이 시간부터 챕터 15 가정법이 시작이 됩니다. 그 첫 번째 시간으로 98강 유닛 98 가정법 과거와 가정법 과거 완료 살펴보도록 하죠. 많은 친구들이 어려워하는 파트가 되겠습니다. 제가 오늘 이 시간에 깔끔하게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죠. 준비되었습니까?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첫 번째 포인트, 직설법과 가정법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정법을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직설법이 무엇인지 알아야 하고요. 시험과 관련돼서도 직설법을 가정법으로, 가정법을 직설법으로 바꾸라는 문제가 나오거든요. 따라서 가정법을 공부할 때는요, 직설법을 반드시 비교해서 살펴보셔야 됩니다. 먼저 직설법을 볼게요. 직설법은 시제의 원칙에 따라 사실 그대로의 상황을 표현한다고 합니다. 한 번 더 갈게요. 직설법은 시제의 원칙에 따라 사실 그대로의 상황을 표현합니다. 반면에 가정법은 시제의 원칙을 따르지 않고 시제를 일부러 한 단계 낮춰서 사실과 반대이거나 실현 가능성이 거의 또는 아예 없는 독특한 상황을 표현하게 됩니다. 한 번 더 갈게요. 가정법은 시제 원칙을 따르지 않고 시제를 일부러 한 단계 낮춰서 사실과 반대이거나 실현 가능성이 거의 또는 아예 없는 상황을 표현한다는 거예요. 이 가정법을요, 여러분들이 제대로 이해하고 시험 문제를 풀게 하기 위해서 제가 결정적인 한 문장을 준비했습니다. 노란색으로 되어 있어요. 읽어볼게요. 지금 당장 저와 함께 암기하셔야 됩니다. 가정법은 형태와 의미가 다르다고 하네요. 이때 형태는 동사의 형태를 말하고요. 의미는 실제 의미를 말합니다. 그렇다면 가정법은 동사의 형태와 실제 의미가 다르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한 번 더 갑니다. 가정법은 형태와 의미가 다릅니다. 일반적으로 중학과정에서는요, 가정법 과거와 가정법 과거 완료를 다루거든요. 그래서 가정법 과거와 가정법 과거 완료를 볼 텐데, 먼저 가정법 과거는 이름이 가정법 과거입니다. 그래서 동사의 형태를 과거로 가져가요. 그런데 실제 의미는 현재 또는 미래라는 겁니다. 여기에서 미래를 나타내는 경우는 많지 않고 주로 현재를 나타내요. 따라서 가정법 과거는 동사의 형태는 과거인데 실제 의미는 현재다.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하시면 좋겠습니다. 가정법 과거 완료로 갑니다. 가정법 과거 완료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동사의 형태를 과거 완료, 즉 had pp로 가져가는 것이 기본이에요. 그런데 실제 의미는 과거라는 거. 보셨다시피 동사의 형태와 실제 의미가 다릅니다. 이렇게 동사의 형태와 실제 의미를 다르게 해서 독특하게 만들어서 나 가정법이야 라는 것을 그대로 명확하게 드러내주고요.
사실과 반대이거나 실현 가능성이 거의 또는 아예 없는 상황을 표현하게 되는 겁니다. 직설법과 가정법 비교해서 이해가 되셨을까요? 이제는 가정법 과거와 가정법 과거 완료 순으로 집중적으로 살펴봅니다. 자, 가정법 과거부터 보도록 할게요. 개념, 형태, 의미, 해석 순으로 갑니다. 개념을 보시면 현재를 기준으로 현재 사실과 반대되거나 실현 가능성이 없는 상황을 표현한다고 나와 있네요. 이름이 가정법 과거고 동사의 형태도 과거지만 실제 의미는 현재이기 때문에 현재를 기준으로 현재 사실과 반대되거나 실현 가능성이 거의 또는 아예 없는 상황을 표현한다는 겁니다. 형태 매우 매우 중요하네요. 기본적으로 if로 시작하고요. 그 뒤에 주어 나오고 동사의 모양을 잘 보세요. 가정법 과거에서 동사 자리에 비동사가 나올 때는요. 주어의 인칭과 수에 상관없이 무조건 were를 쓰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런데 일상생활에서 was를 쓰는 경우도 꽤 있어요. 그래서 학교 시험 문제에서도 가정법 과거의 동사 자리에 비동사 was를 써도 맞는 것을 인정을 하긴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칙은 were라는 거 이거 꼭 기억해 두세요. 만약에 주어 자리에 I나 he 같은 것이 나오면 여기에는 was가 쓰이는 것이 일반적인 원칙이잖아요. 그 원칙을 이렇게 그냥 싸그리 무너뜨리고 were를 써요. 그럼에도 그렇게 함으로써 나 가정법 과거라는 거 너무나 명확하게 보여주는 거죠. 괜찮을까요? 자, 한 번 더요. 이렇게 가정법 과거의 동사 자리에 비동사가 나올 때는 주어 인칭과 수에 상관없이 무조건 were를 쓴다. 일반 동사의 경우에는 과거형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if절이 정리가 되었고요. 주절로 가시면 주절에 주어 나오고요. 이것도 동사 잘 보세요. 주절의 동사 자리에 반드시 조동사의 과거형이라고 불릴 수도 있는 would, could, might 셋 중에 하나가 쓰이고 동사 원형이 쓰이게 됩니다. 여기서 should도 간혹 쓰이긴 하는데 신경 쓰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would, could, might 셋 중에 하나 다음에 동사 원형을 쓴다고요. 이렇게 동사의 모양을 보시면 과거 형태로 되어 있네요. 그래서 가정법 과거라고 부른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제 전달하는 의미는 현재라는 걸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가정법 시험 문제 가장 기본적인 형태는요. 이렇게 if절의 동사를 주고 주절의 동사를 결정하는 것, 반대로 주절의 동사를 주고 if절의 동사를 결정하는 것, 이게 가장 기본적인 유형이 되겠습니다. 이 기본적인 형태만 잘 기억해도 시험 문제 얼마든지 풀 수 있고요. 문장도 만들어 쓸 수 있을 겁니다. 빠른 시간 내에 암기 부탁드릴게요. 이제 의미로 갑니다. 방금 보셨다시피 가정법 과거는 동사의 형태는 과거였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제 전달하는 의미는 현재라는 거. 이렇게 가정법은 동사 형태와 실제 의미가 다릅니다.
해석을 갈게요. 만약 뭐뭐 하면 뭐뭐 할 텐데. 동사의 형태가 과거라고 해서 과거로 절대 해석하시면 안 돼요. 실제 의미가 현재이기 때문에 현재처럼 뭐뭐 하면 뭐뭐 할 텐데 이렇게 가셔야 됩니다. 예문으로 확인하죠. If I were you, I wouldn't buy it. If로 시작하고요. 그 뒤에 주어 있고 동사가 were로 나와 있습니다. 원래는 맞지 않는 거죠. 그런데 가정법 과거에서 동사 자리에 비동사가 나올 때는 주어의 인칭과 수에 상관없이 무조건 were를 쓴다고요. 이렇게 독특하게 만들어놔서 나 가정법 과거야 라고 명확하게 드러내주고 있다는 거죠. 주절로 가볼게요. 컴마 다음에 주절에 주어 나오고요. 아, 동사를 보니까 조동사의 과거형인 would 포함되어 있고요. 부정어 not 그리고 동사 원형입니다. 그래서 wouldn't buy의 형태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 가정법 과거구나. 실제 의미는 현재. 그래서 만약 내가 너라면 나는 그것을 사지 않을 텐데. 이런 의미가 된다는 겁니다. 나라는 사람이 너라는 사람이 될 수는 없는 거죠. 자, 실현 가능성이 아예 없는 상황을 놓고 이렇게 가정하는 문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밑으로 갈게요. If I were a woman, I would go to one of the women's universities in Korea. If로 시작하고요. 주어 있고, 아, 이 비동사가 were 굉장히 독특하게 나와 있어요. 주어 인칭과 수에 상관없이 were가 쓰여 있는 상태. 가정법 과거임이 강하게 예상이 되죠. 주절 확인할게요. 컴마 다음에 주절의 주어 그리고 주절 동사를 보니까 아, would go가 쓰여 있는 상태네요. 가정법 과거임이 확실합니다. 실제 의미는 현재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여자라면 나는 갈 텐데 한국에 있는 여자 대학교 중 한 곳을 갈 텐데 나는 여자가 아니죠. 그런데 여자라면이라고 가정해 보는 겁니다. 실현 가능성이 아예 없는 상황을 가정한다고 보시면 되겠죠. 만약 내가 여자라면 한국에 있는 여대 중 한 곳을 갈 텐데. 하나 더 볼게요. If I were Iron Man, I could help the people. If로 시작하고요. 주어 다음에 동사가 주어에 맞지 않게 were가 쓰여 있습니다. 가정법 과거임이 강하게 예상이 되네요. 주절로 갈게요. 컴마 다음에 주절의 주어, 이번에는 could 동사 원형이 쓰여 있습니다. 이렇게 동사의 모양만 보고도 가정법 과거라는 거. 만약에 내가 아이언맨이라면 나는 사람들을 도울 텐데, 도울 수 있을 텐데 이렇게 되겠죠. 자, would가 쓰여 있다면 뭐뭐일 텐데, could가 쓰여 있다면 할 수 있을 텐데 이런 느낌이 되겠습니다. 저는 아이언맨이 아닙니다. 이건 불가능한 상황이죠. 그런데 만약 내가 아이언맨이라면 이라고 가정해 보는 거예요. 그렇다면 내가 사람들을 도울 수 있을 텐데 실제 의미는 내가 아이언맨이 아니라서 도울 수 없다는 의미가 될 겁니다. 일단 가정법 과거의 형태와 의미까지 정리를 해봤습니다. 이쯤 되면 이런 걸 궁금해 하시는 분이 계실 거예요. 선생님, 이 가정법 과거는요, 그동안에 제가 알고 있던 조건문하고 굉장히 비슷한데요. 맞아요.
그래서 조건문과 가정법 과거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건문하고 가정법 과거는요, 얘가 형태도 굉장히 비슷해 보이고요. 의미도 비슷해 보여요. 그래서 헷갈리거든요. 조건문하고 가정법 과거 비교합니다. 먼저 조건문을 보시면 실현될 가능성이 충분히 있고 실현이 되면 그렇게 하겠다는 상황에서 조건문이 쓰이고요. 가정법 과거는 실현 가능성이 거의 또는 전혀 없거나 현재 사실과 반대되는 상황에서 쓰이게 됩니다. 큰 틀에서 비교하게 되면 가능성이 있고 없고를 가지고만으로도 충분히 비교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문을 통해서 확인해 볼게요. 자, if it is fine tomorrow, I will go camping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똑같이 if로 시작하고요. 주어 있네요. 자, 동사의 모양을 보니까 얘가 지금 is로 쓰여 있어요. 실제 의미가 미래인데 여기 현재로 쓰여 있습니다. 우리 이거 살펴봤죠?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실제 의미가 아무리 미래라도 현재 시제를 쓴다. 단 주절이 미래라면 미래 시를 쓴다는 거죠. 아, 그러고 보니까 실제 의미가 미래인데 현재 시로 썼구나. 그리고 주절은 이렇게 미래 시로 썼구나. 이거는 형태상으로 봤을 때 조건문이 되겠죠. 의미적으로는 이렇습니다. 만약 내일 날씨가 맑으면 캠핑을 갈 거다. 내일 날씨가 맑을 수도 있고 맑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내일 날씨가 맑을 가능성이 충분히 있고 만약에 내일 날씨가 맑으면 캠핑을 가겠다는 겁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쓰이는 것이 바로 조건문이에요. 그런데 가정법 과거는 If it were fine, I would go camping 이라고 되어 있네요. 똑같이 if로 시작해 있어요. 그리고 주어 나와 있고요. 동사를 보니까 주어의 인칭과 수에 맞지 않게 were가 쓰여 있습니다. 원래 is은 was와 어울리잖아요. 근데 were가 쓰여 있어요. 가정법 과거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절로 가봤더니 주절에도 가정법 과거의 굉장히 중요한 특징인 would 플러스 동사 원형이 되어 있습니다. 형태만 보고도 가정법 과거예요. 해석해 볼게요. 날씨가 맑으면 나는 캠핑을 갈 텐데 얼핏 보면 되게 비슷해 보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는 가정법 과거입니다. 언제 쓴다고요? 가능성이 거의 또는 전혀 없거나 현재 사실과 반대라고요. 이 가정법 과거로 썼다는 것은 지금 현재 날씨가 아주 안 좋고 날씨가 좋아질 가능성이 거의 또는 아예 없다는 거예요. 그러한 상황에서 아, 날씨가 좋으면 캠핑하러 갈 텐데 이렇게 말을 해본다는 겁니다. 괜찮을까요? 내일 날씨가 맑을 수도 있고 맑지 않을 수도 있어. 그런데 날씨가 맑을 가능성이 충분히 있고 날씨가 맑으면 캠핑을 갈 거라는 거. 가정법 과거는 현재 상황과 반대, 그리고 실현 가능성이 거의 아예 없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날씨가 매우 안 좋고 캠핑할 날씨는 적어도 아니라는 겁니다. 그런 상황에서 그것과 반대로 날씨가 맑으면 캠핑을 하러 갈 텐데 이렇게 비교해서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괜찮을까요? 좋습니다. 이제 가정법 과거 완료로 갈게요.
가정법 과거 완료입니다. 이름이 과거 완료고요. 그래서 동사 형태도 과거 완료를 기본으로 가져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거를 기준으로 과거 사실과 반대되거나 실현 가능성이 거의 또는 아예 없던 상황을 표현한다는 겁니다. 가정법 과거와 과거 완료는 기준점만 다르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형태 갈게요. If로 시작하고요. 주어 있고요. 동사의 모양이 had pp인 과거 완료입니다. 그리고 나서 주절로 가시면 주어 다음에 원래는 과거 완료가 쓰이는 것이 그냥 딱딱 형태상으로 떨어질 텐데 가정법은요. 가정법 과거든 과거 완료든 조동사의 과거형이라고도 불릴 수 있는 would, could, might 셋 중에 하나는 꼭 쓰이거든요. 그 다음에 have pp가 씁니다. 원래는 had pp가 쓰이면 좋을 텐데 얘네가 쓰이고 나면 조동사 다음에는 반드시 동사 원형이니까 had pp가 아니라 have pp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주절에 would, could, might 플러스 have pp가 이렇게 형성이 되고요. 동사의 모양만 보고도 주절에 had pp, if절에 had pp, 주절에 would, could, might, have pp가 있으면 아, 가정법 과거 완료구나 이렇게 판단을 해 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if절에 had pp를 주고 주절의 동사의 모양을 판단하라고 하거나 주절에 would, could, might, have pp를 주고 아, if절에 had pp 이 동사의 모양을 결정하라고 하는 거, 이게 가장 기본적인 형태의 시험 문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확하게 형태를 암기해 주셔야겠네요. 좋습니다. 의미 해석으로 갈게요. 자, 동사의 형태는 방금 보셨던 것처럼 과거 완료의 형태를 띄어요. 하지만 실제 의미는 과거라는 거, 그래서 해석도 과거처럼 만약 뭐뭐 했다면 뭐뭐 했을 텐데 이렇게 되게 됩니다. 예문 봅니다. If I had been you, I wouldn't have bought it then 이라고 나와 있어요. If로 시작하고요. 주어 다음에 동사의 모양이 과거 완료네요. 자, 주절로 갑니다. 주절에 주어 그리고 wouldn't have bought 이라고 나와 있어요. 아, 동사의 모양이 명확하게 가정법 과거 완료네요. 만약에 내가 너였다면 나는 그것을 그때 사지 않았을 텐데 이렇게 가야겠죠. 됐을까요? 하나 더 볼게요. If I had studied harder, I would have passed the exam. If로 시작하고요. 주어 다음에 동사의 모양이 had pp네요. 과거, 가정법 과거 완료로 강하게 예상이 됩니다. 주절로 가볼게요. 컴마 다음에 주절의 주어, 동사를 보니까 would have passed로 나와 있습니다. Would have pp 형태. 아, 가정법 과거 완료구나. 해석은 과거로. 만약에 내가 더 열심히 공부를 했더라면 나는 시험에 통과했을 텐데, 이런 의미를 나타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괜찮을까요? 가정법 과거와 가정법 과거의 기본 개념은 다 잡았습니다. 정말 할만하네요. 이제 문제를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죠.
A번 다음 괄호 안에서 알맞은 것을 고르시오. 1번 If she is 또는 were here, she would help us. 이렇게 나왔네요. If로 시작하고요. 주어 다음에 동사를 결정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주절로 가볼게요. 컴마 다음에 주어 동사가 would help로 되어 있습니다. 가정법 과거의 형태로 보이죠. 그러면 앞에는 가정법 과거에 맞춰서 were를 써야 됩니다. 주어의 인칭과 수에 상관없이 were를 쓰는 것이 원칙이다. 의미로 갈게요. 만약에 그녀가 여기 있다면 그녀는 우리를 도울 텐데. 형태는 과거지만 의미는 현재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괜찮을까요? 자, 2번 If they knew 또는 had known the truth, they might change their minds 라고 되어 있어요. If로 시작하고요. 주어 다음에 동사를 과거로 쓸 건지 과거 완료로 쓸 건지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If절의 동사를 결정하는 거니까 주절 동사를 기준으로 보면 되겠죠. 주절로 갈게요. They가 주어고요. Might change로 되어 있습니다. 얘는 가정법 과거의 형태죠. 따라서 knew가 되겠습니다. 동사 형태는 과거지만 실제 의미는 그렇죠. 현재라는 거예요. 만약에 그들이 진실을 안다면, 알았다면 아니에요. 안다면 그들은 그들의 마음을 바꿀 텐데 이렇게 되겠네요. 3번 If I had dressed warmly, I wouldn't catch 또는 have caught a cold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자, 이번에는요. If 있고요. 주어 동사가 과거 완료로 되어 있는 상태고 주절로 갔을 때 I가 주어, wouldn't 동사 원형이냐, wouldn't have caught, have pp냐 요건 거잖아요. 주절의 동사를 결정하는 겁니다. 그럼 부사절의 동사를 기준으로 삼아야겠죠. 가정법 과거 완료니까 가정법 과거 완료의 형태 wouldn't have caught이 돼야겠죠. 자, 형태는 과거 완료입니다. 그런데 실제 의미는 과거라는 거. 따라서 만약에 내가 따뜻하게 옷을 입었다면 나는 감기에 걸리지 않았을 텐데 이렇게 가셔야겠죠. 4번 If I won the lottery, I will 또는 would buy a new house for my parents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if 주어 동사가 과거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Win the lottery 하게 되면 복권에 당첨되다 이런 말이에요. Win의 과거형 won이 되겠죠. 자, if절의 동사가 주어져 있는 상태에서 주절의 동사를 결정하는 거잖아요. 자, 주어고요. Will buy가 될까요? Would buy가 될까요? 얘가 가정법 과거 형태니까 would buy가 되겠죠. 만약 내가 복권에 당첨된다면 나는 새 집을 부모님에게 사드릴 텐데 이런 의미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5번 If you made 또는 had made a reservation, I wouldn't have waited that long 이라고 되어 있어요.
If절의 동사를 결정하는 겁니다. 주절을 기준으로 삼으시면 되겠죠. 주절의 주어 동사를 보니까 wouldn't have waited입니다. 가정법 과거 완료의 형태네요. 따라서 had made가 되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네가 예약을 했더라면 내가 그렇게 오래 기다리지 않았을 텐데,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참고 삼아요. 이때 that은요, 뒤에 나오는 부사 long을 수식하는 부사가 되겠습니다. 이 that이 형용사나 부사 앞에서 형용사나 부사를 수식할 때는요, 강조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렇게 오래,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참고 삼아 보시고요. 이제 B번 문제로 갈게요. 주어진 단어를 활용하여 빈칸을 완성하시오. 1번. If he blank Spanish, he could work in Spain. 자, speak라는 동사가 주어져 있는 상태죠. If절의 동사의 모양을 결정하는 겁니다. 주절로 가보시죠. 자, 컴마 다음에 주절의 주어, 주절의 동사가 could work로 되어 있어요. 가정법 과거의 주절의 형태죠. 따라서 if절도 가정법 과거가 되겠네요. speak의 과거형 spoke가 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정법 과거. 만약 그가 스페인어를 하면 그는 스페인에서 일할 수 있을 텐데. 이런 의미가 되겠네요. 2번 If I blank a bird, I would fly around the world라고 되어 있어요. 마찬가지로 if절의 동사의 모양을 결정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주절로 가볼게요. 주절의 주어, 주절의 동사가 would fly입니다. 그러면 가정법 과거의 주절의 형태죠. 따라서 if절도 가정법 과거가 되면 되겠습니다. 비동사 주어의 인칭과 수에 상관없이 were를 쓰는 것이 원칙이다. 만약에 내가 새라면 나는 전 세계를 날아다닐 텐데 나는 새가 될 수 없는 거죠. 그러한 상황을 가정해 보는 겁니다. 3번 If he blank more careful, he wouldn't have lost his wallet. 비동사가 주어져 있네요. If절의 동사의 모양을 결정하는 겁니다. 주절로 가볼게요. He가 주어가 되겠고요. Wouldn't have lost입니다. Wouldn't have pp 형태, 가정법 과거 완료의 형태잖아요. 그러면 여기서는 had been이 되면 되겠죠. 해석은 과거로 갑니다. 만약 그가 더 조심했더라면 그가 그의 지갑을 잃어버리지 않았을 텐데. 4번 갑니다. If they had invited us, we blank the party. Attend가 주어져 있네요. 이번에는요, if절의 동사가 주어져 있는 상태에서 주절의 동사를 결정하는 상황이라 보시면 되겠죠. If 주어 그리고 동사는 과거 완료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는요, 의미적으로 봤을 때 그들이 만약에 우리를 초대했더라면 우리는 파티에 참석했을 텐데 또는 파티에 참석할 수 있었을 텐데 이런 의미가 되겠죠. 자, we 다음에 여기는 would 가능하고요. could도 가능합니다. 뭐 상황에 따라서 might도 가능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일반적으로 would나 could 둘 중에 하나가 많이 쓰입니다. 그리고 나서 have attended가 되면 되겠죠.
그러면 만약에 그들이 우리를 초대했다면 우리는 파티에 참석했을 텐데, 파티에 참석할 수 있었을 텐데, 이런 의미 차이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문법적으로는 둘 다 가능해요. 5번 If she had listened to me, she blank that mistake. Make가 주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자, 주절의 동사가 비어 있으니까 if절의 동사를 기준으로 삼으면 되겠죠. If로 시작하고 주어 동사가 had pp인 과거 완료가 되겠습니다. 가정법 과거 완료가 되겠죠. 자, 그러면 만약에 그녀가 내 말을 들었더라면 그녀는 그러한 그 실수를 저지르지 않았을 텐데, 이렇게 되겠네요. 자, would not을 줄여서 wouldn't로 가야겠죠. 그리고 have, 이거 죄송합니다. made가 되면 되겠죠. 그녀가 제 말을 들었더라면 그녀는 그 실수를 저지르지 않았을 텐데. 괜찮을까요? would가 굉장히 여기선 자연스러운 상황이 되겠죠. 네. 자, 이제 C로 갈게요. 우리말과 일치하도록 빈칸을 완성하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말은 주어져 있는 상태예요. 1번. 그가 사과했더라면 그들은 그를 용서했을지도 모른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우리말로 봤을 때 사과했더라면 용서했을지도 모른다 과거로 나와 있으니까 가정법 과거 완료로 표시해야겠죠. Apologize와 forgive가 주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If 주어 있고요. 만약 그가 사과했더라면 가정법 과거 완료 had apologized. 그들은 그를 용서했을지도 모른다. 아, 추측의 의미가 좀 더 강하게 들어가 있으니까 여기서는 might가 쓰이는 것이 적절하겠네요. Have forgiven him. If he had apologized, they might have forgiven him. 이렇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되네요. 2번 그가 규칙을 이해한다면 그는 실수를 하지 않을 텐데, 우리말의 의미상 현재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가정법은 과거로 표현해야겠죠. 우리말 실제 의미가 과거라면 가정법은 과거 완료로, 현재라면 과거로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understand와 make가 주어져 있네요. 자, if 있고요. 주어 동사 결정하시고, 자, 주절의 주어 그리고 동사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가정법 과거라는 거 확인했어요. 그러면 동사 형태 과거로 가겠죠. 일반 동사니까 understood. 그리고 여기서는 아, 실수를 하지 않을 텐데의 느낌이니까 would가 가장 적절하겠고요. 부정이니까 줄여서 wouldn't 그리고 make 가시면 되겠죠. 만약 그가 그 규칙을 이해한다면 그는 실수를 저지르지 않을 텐데. 3번. 그들이 더 일찍 떠났다면 그들은 교통체증을 피할 수 있었을 텐데. Leave와 avoid가 있습니다. 우리말의 의미를 보면 과거죠. 그러면 가정법은 과거 완료가 되어야겠네요. If로 시작하고요. 주어 있고 leave를 과거 완료로 표현하는 거니까 had left가 되면 되겠네요.
그리고 earlier, they 여기는 피할 수 있었을 텐데 아, could의 느낌이 물씬 풍기죠. 따라서 could have avoided. If they had left earlier, they could have avoided traffic. 그들이 더 일찍 떠났더라면 그들은 교통체증을 피할 수 있었을 텐데. 4번입니다. 그들이 정시에 도착했다면 그들은 우리와 함께 저녁 식사를 했을 텐데 이렇게 되겠죠. 자, 이 우리말의 의미가 과거입니다. 그러면 가정법은 과거 완료로 써주면 되겠죠. Arrive와 join이 있습니다. If로 시작하고 있고요. 주어 동사의 모양을 과거 완료, 그리고 주절의 주어, 주절의 동사를 would, could, might 중에 하나 쓰시고 have p 쓰시면 될 텐데 저녁 식사를 했을 텐데니까 would가 가장 자연스럽겠죠. 자, 여기 had arrived 들어갑니다. 그리고 나서 they would have joined. If they had arrived on time, they would have joined us for dinner. 의미는 여기 나와 있습니다. 한 문제만 더 할게요. 5번. 우리가 더 많은 정보가 있다면 우리는 더 나은 결정을 할 수 있을 텐데. 자, 우리만의 의미가 현재로 보입니다. 그러면 가정법은 과거로 표시를 해줘야겠죠. Have와 make가 있습니다. If로 시작하고요. 주어 다음에 동사의 과거형 쓰시면 되겠고 여기서는 would, could, might 동사 원형 쓰시면 되겠죠. 할 수 있을 텐데니까 could 동사 원형의 형태가 되면 될 겁니다. 자, 얘는 과거형으로 had 쓰시면 되겠고요. Make를 could make의 형태로 써주면 되겠죠. If we had more information, we could make a better decision. 만약에 우리가 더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다면 우리는 더 나은 결정을 할 수 있을 텐데. 이렇게 해서 가정법 과거와 가정법 과거의 기본 개념 그리고 시험 문제와 연결지어서도 문제를 조금 풀어봤습니다. 이해가 어느 정도 되셨을까요? 가정법 이거 상당히 어려운 파트입니다. 한 번 듣고 이해하셨다면 여러분들이 최고. 그리고 한 번 듣고 이해가 안 되셨다면 여러분이 문제가 아니라 얘가 문제인 겁니다. 복습을 반복해서 하시면 된다는 거. 그것도 자연스러운 것이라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날씨가 많이 더워져 가지고요. 어떻게 해도 강의할 때 땀이 많이 나네요. 다음 시간입니다. 99강 되겠고요. 유닛 99 가정법과 직설법을 비교해서 보도록 할게요. 요거 시험 문제 특히 서술형의 단골 되겠습니다. 조금 헷갈릴 수 있거든요. 오늘 거 잘 복습하셔야 됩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